그러면 이제 1000에서 가장 가까운 120의 배수는 120 곱하기 8 해서 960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것도 25자라고 했으니까 이 수도 이 수들처럼 25자라야 되니까 여기서 2를 빼주면 돼요.
음. 네. 네. 어.
그럼 2를 빼주면 958이잖아요.
네.
그래서 검산을 해보면
네.
6은
네.
이거는 해서 4가 남고
아, 네.
해서 8로 나누면
네.
그러면은
음.
해서 6이 남고
아. 네. 음.
10 하면은.